십, 구, 팔, 칠, 오, 사, 삼, 이, 일, 땡. 이제 라이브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오! 뭐가 흔들리는데, 어, 뭐가, 뭐, 뭐, 야, 화면이 왜 흰색이 되지? 뭐야, 이게.
Ho, ho, ho! Merry Christmas!
선물 넣었으면
Ho, ho, ho! Merry Christmas!
심지어 이것도 먹어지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슬랩배틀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오전 두 시 칠 분이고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이제 손을 얻는 법을 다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인데, 이 손은 이제 제이크가 흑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스를 깬 다음 새로운 손을 얻으면 됩니다. 일단은 보스 잡으러 가시죠. 네, 사람들 이번에 데려가야 돼요. 모르는 사람들 이번에. 아, 그냥 가자, 그냥. 아, 가자. 뭐야, 나 혼자 온 거야? 같이 오는 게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혼자 깨보자. 어렵게 어려운 거 같은데 다 가보자고. 아, 아야, 이거 완전 힘들어. 오요요요, 큰일 뻔. 아예 또 나오고 고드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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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약하다. 야, 가시 나도 못 막아. 아, 어, 열렸다. 어, 왜, 왜 이렇게 빡세? 야, 이거 신기상한 못 가봐. 야, 사람들이 필요한 거구나. 체리야, 내가 그만 구해줄게. 어이씨. 체리가 이상해졌어.
오, 고드름이 빨개. 아, 저거 어떻게 피하라고. 아, 어, 피해. 야야, 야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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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점프를 해서 얼음을 일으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미튼 얻는 법입니다. 자, mitten을 들고 P를 쓰고 X가 표시가 있는데 이걸 먹게 되면은 이렇게 V 표시는 네, 아주 좋은 버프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파워 오십이고요. 속도는 십육입니다. 여기서 여러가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mitten을 이제 얻었잖아요. 그러면은 snowball을 얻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파워 오십이고요. 속도는 십육입니다. 이렇게 포탑을 설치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눈을 쏩니다. 제리의 포탈을 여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인형이 있습니다. 파란색 포탈에 들어가면은 나무 위에 스노우 이제 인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쇠사슬 밑에 이제 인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대포세, 대포섬 이렇게 밑에 이렇게 스노우 인형이 있습니다. 구름 위에 이렇게 스노우 인형이 있습니다. 여기 킬 블록 밑에 스노우 인형이 있습니다. 하늘섬 위에 의자에 앉아있는 스노우 인형이 있습니다.
예, 받았어요.
보고 이번엔 잘 버텨봅시다.
아, 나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나 저장 공간이 꽉 찼어. 망할. 괜찮아. 배지만 얻는 것만 찍으면 돼.
일단은 그래, 이번엔 좀 잘해야 할 것 같아요.
레디 더 스노우.
딱 이제 이십삼, 딱 이십삼 분만 되면 돼, 이제. 이십사 분이야, 이십삼 분만 되면 돼. 알겠죠?
예.
어, 됐다.
오케이.
아, 애들 때려도 되네.
얻었다. 얻었어요. 나이스.
여러분, 드디어 산타를, 네, 얻었습니다. 일단은 파워는 오십칠이고요. 속도는 십육입니다. 저 처음 써보기 때문에 일단 인형이랑 막 이런 걸 일단 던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점프 두 번 누르면은 물건들이 살짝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럼 뷰로, 뷰로 산타.
두 번. 밀크.
부대님, 저한테 던져봐요. 이렇게 타게 돼요.
오. 잠깐요.
이렇게 하냐? 못 때림, 못 때림. 무적이.
오.
이렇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안녕.